마지막 날 서커스의 공식적인 비공식적 서커스 역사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날 서커스가 마지막으로 발더스 게이트를 찾아왔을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 공연의 주인공은 지난 십 년 동안 그랬던 것처럼 덤피 덤플링이었다. 덤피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폭죽 방귀, 닭치기, 그리고 전매 특허인 귀의 파이 넣기 묘기를 선보였다. 관중들은 웃고 손뼉을 쳤지만 덤피의 모습에는 생기가 없었다. 마음이 다른 곳에 가있던 까닭이다. 덤피는 관중석에서 지원자를 불렀다. 붉은 머리와 수줍은 미소를 지닌 한 조용한 남자가 손을 들었다. 그 후 모든 것이 변했다. 남자는 오직 흥에 겨운 자신의 존재감으로 무대를 가득 채웠다. 날카로운 대사로 재치있게 치고 들어오는가 하면 그보다 더 재치있는 답변으로 응수했다. 나를 포함한 관중들은 남자에게 빠져들었고 눈물이 날 때까지 웃었다. 공연이 끝나자 그곳에 덤피를 보러 갔었다는 사실은 까맣게 잊고 있었다. 마지막 날 서커스의 매력적인 단장 루크리셔스는 바보가 아니었다. 단장은 그 남자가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음에도 크게 될 자질이 있음을 직감했고 그 자리에서 남자에게 일거리를 제안했다. 남자가 수줍게 이를 수락하자 관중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난 그때 이미 내가 역사를 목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바로 노리스 그린이었다. 그리고 노리스는 이후 예명으로 이름을 떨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광대 드리블스였다.